생활백서 화요일은 서울시로 가봅니다. 개학을 맞아서 등하교하는 학생들이 늘었지요. 학생들의 교통안전에 대한 부모님들의 걱정도 함께 늘었습니다. 서울시가 신학기를 맞아서요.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에 대한 특별단속 실시한다고 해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서울시 교통지도과 임대성 주차지도팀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떤 특별단속 실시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는 신학기를 맞은 어린이들의 안전한 등하굣길 조성을 위해서 어제부터 서울시와 25개 자치구, 서울지방경찰청이 함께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특별 단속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번 단속은 개학 시기를 맞아 어린이들의 안전한 통학길을 지원할 수 있도록 사고 위험성이 높은 등교 시간인 오전 8시부터 9시, 그리고 하교 시간대인 오후 1시부터 4시에 집중 단속으로 다음 주 화요일인 3월 12일까지 7일간 특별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예. 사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그동안도 여러 큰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심은 하시겠지만 여전히 불법 주정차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지난해 같은 경우 그 어린이 보호구역 단속 건수는 22년 14만 2,620건 대비 5.6% 감소한 13만 4,623건으로 나타났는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시민의식 향상과 서울시와 자치구 그리고 경찰의 지속적인 단속 등의 영향이 미친 것으로 분석되지만 여전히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불법 주정차가 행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 학교 앞에 아이를 내려주고 부모님이 또 태우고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어떻습니까?
어린이 보호구역 중에서 이제 어린이 승하차 구역 표지판이 설치된 지역에서는 승하차하는 차량에 대해서는 한 5분 이내에 주정차를 허용하고 있지만 구역마다 시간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표지판에 있는 시간을 참고하시고요. 이를 초과할 경우에도 단속에 적발될 수 있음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보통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하면 학교 근처에 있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운전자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당연히 불법 주정차하면 과태료 있다는 거 아실 것 같은데 과태료 뭐 상당하지 않습니까?
네. 네, 저기 2021년 5월 11일 도로교통법 개정으로 인해 갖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모든 도로에서는 차량 주정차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과태료는 일반 도로 3배인 승용차의 경우는 12만 원, 승합차는 13만 원이 부과되는데요. 이렇게 많이 부과되는 만큼 운전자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런 건 어떻습니까? 깜빡이 켜고 잠깐 서 있는 거 요런 것도 좀 안 되는 건가요?
보통 저희가 단속을 할 때는 잠깐 내리는 거는 저 계도하고 바로 빠지면 상관은 없습니다.
아, <laughs> 잠깐 아이 태우고 내리고 바로 빠지셔야 된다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하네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보통, 예.
예, 예, 끝으로 한 20초 있습니다.
네.
끝으로 한 말씀 하시겠어요?
저기 서울시뿐만 아니라 25개 자치구에서는요, 이번 특별단속 외에도, 상시 단속으로 주정차 위반 차량에 대해서 주행용 CCTV 탑재 차량을 이용한 단속하고 고정형 CCTV 단속 등 상시 단속을 실시하고 있고요. 이 불법 주정 차량에 대해 과태료 부과 등 무관용 원칙으로 강력하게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예.
미래세대 주역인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무관용 원칙의 강력 단속을 실시하는 만큼 통학로 안전 확보와 교통약자 중심의 보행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운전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시 교통지도과 임대성 주차지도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